유니페어, 모드맨의 딱 중간점으로 캐주얼과 클래식의 딱 믹스 매치를 잘할 수 있는 매장 랜덤워크에 오늘 방문했습니다. 다양한 브랜드가 있지만 제가 오늘 방문 요청하면서 가장 먼저 보고 싶었던 브랜드는 바로 여기 보이시는 크리설리스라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코트의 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의 최고급 명품 코트고요. 아마 다른 매장에서는 잘 보기 힘드신 브랜드이기 때문에 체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쇼룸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섹션이 이 나이젤카본 섹션입니다. 이제 밀리터리 기반으로 해석하는 멋진 브랜드인데 얼마 전에 한국에 방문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모드맨 초청으로도 한번 오셔서 되게 많이 알려진 브랜드고요. varsity 자켓의 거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골든베어랑 크레센트 다운웍스라고 약간 이 다운 패딩계에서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브랜드도 있고, 청바지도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좋습니다. 네.
그래서 디테일부터 시작해서 사이즈 감까지 오늘 도매니저님 초청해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laughs> 너무 비슷하게 입고 와갖고 커플룩처럼 됐는데 친구의 옷장에서 소개시켜주는 스타일로 오늘 설명해 주실 거거든요. 그래서 재밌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세일즈 매니저를 맡고 있는 김도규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샵은 일단 맥킨토시와 나이젤카본 이 두 브랜드를 기점으로 이제 시작했던 회사입니다. 그만큼 저희와도 이제 연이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이기도 한데, 나이젤 카본이라고 한다면 많은 분들이 workwear나 밀리터리 요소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 매장으로 오시게 되면 너무 이제 한 곳으로 치우쳐져 있는 그런 무드보다는 울트라우저의 이런 밀리터리 파카를 걸친다라든지 그런 좀 다양한 접근 방식을 또 제안을 해드리고 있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젤 카본이라고 한다면 이 에베레스트 파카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카본을 상징하고 있는 모든 컬러가 들어가 있는 멀티컬러 모델입니다. 이 Ventile 소재라고 해서 과거 영국 공군들에 의해서 이제 개발된 원단인데요. 코튼 소재임에도 이제 발수 기능이 굉장히 우수한 그런 특징을 갖추고 있고, 평소 국내 100 사이즈를 착용하신다면 에베레스트는 46 사이즈, 여유 있고 풍성한 느낌을 보신다면 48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파카지만 로브코트처럼 약간 여민 다음에 이 스트링만 한번 가볍게 묶어주셔도 굉장히 또 멋진 포인트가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저도 이제 실제로 경험을 하고 있는 파카이긴 한데 보온성이 정말 좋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 엉덩이 라인에도 이 바람이 따로 들어오지 않도록 스트링 처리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바람의 유입을 좀 최소화할 수 있고, 단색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사용된 소재들 보시면 이 빈티지 오렌지, 그리고 이 블랙 네이비, 그리고 올리브를 이 브랜드에서는 아미 그린이라고 칭합니다.
이런 식으로 단색 계열은 추가로 세 가지 컬러가 더 있습니다. 또 다른 메이킹 기술이 굉장히 우수한 메인라인 컬렉션들도 있어요. 메인라인은 일본에서 이 나이젤카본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를 통칭합니다. 보시면 메인라인 컬렉션은 이제 좀 밀리터리풍의 half-zip upset 셔츠들이 있고, 원단의 밀도를 굉장히 높여 만든 이런 officer chino 팬츠, 이 원단의 표현이라든지 봉지의 버튼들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상 바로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일본 생산 제품들은 실제 착용한 것과 같은 그런 되게 빈티지한 원단감을 굉장히 충실하게 표현해냈더라고요. 에베레스트 파카와 더불어서 저희가 이번 가을 겨울 시즌에 또 굉장히 또 인기 있는 파카 모델이었는데요. 그 마운틴 파카의 디자인에 영감을 받아 메인라인에서 제작한 제품입니다. 재생 다운이라고 해서 조금 더 친환경적인 요소를 고려했고요. 빈티지한 클립 디테일, 소방관들에 있는 아이템들이나 해군들의 그런 덱 자켓 그런 쪽에서 쓰여지는 이런 빈티지한 클립들을 파카에 적용시켜서 좀 더 유니크한 디자인을 살린 모델이에요. 컬러에 따라 매력이 되게 달라지는데, 특히나 네이비 컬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쿨한 인상을 안겨주는 것 같아요. 에베레스트 파카처럼 조일 수 있는 라이닝이 있어서 허리 스트링을 조여서 연출해도 멋지고요. 이런 레더 디테일, 이런 점도 또 주목할 만한. 스냅도 보시면 되게 독특한 방식이에요. 여밀 수 있는 구조인데 이 스냅을 이런 식으로 커프 부분의 바람을 또 유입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위에만 두 가지 클립만 결합을 해서 약간 이렇게 H자 실루엣에서 떨어지는 이런 맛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퓨리에 보시면 브래드 피트가 입었던 그런 좀 밀리터리풍의 디자인과 varsity 재킷을 융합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보면은 밀도가 치민 calf leather를 적용시킨 게 특징입니다. 나중에 경년 변화나 가죽 자체에서 일어나는 aging을 굉장히 또 기대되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티 같은 경우는 꼭 맞는 실루엣을 사실 되게 좋아하는데요. 안에 레이어링을 조금 즐겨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입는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큰 느낌이네요. 이것보다 한 치수 작은 사이즈를 추천. 네, 48 사이즈가 좋으실 것 같아요. 요건 사이즈가 좀 크긴 하네요. <laughs> 너무 좋아요. 저 실제로 이 메일 계정이 아이디가 나이젤카본이었어요. <laughs> preppy에서는 거의 빠질 수가 없는 이런 골든베어 스포츠웨어. 최근 입고된 웨어하우스에서 이런 좀 빈티지한 스타디움 재킷을 출시를 했습니다. 골든베어 같은 경우는 별주 형식의 오더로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이 립을 숄 칼라라든지 이런 또 스탠드 칼라 두 가지 방식으로 옵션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두 줄의 스트라이프를 넣은지 solid를 넣을 건지, 그리고 안감에 퀼팅 사양을 적용시킬 건지 또 그러지 않을 건지, 겉감에 있는 이 meltwool과 슬리브 가죽 이 두 가지들을 가장 좀 다채롭게 녹여낼 수 있는 컬러로 오더를 하고 있습니다. 카키 chino나 베이지 chino, 그리고 뭐 데님, 화이트 팬츠, 울 trouser 여러 가지와 매칭했을 때 사실상 큰 어려움이 없는 배색 조합이어서 저희 매장에서는 가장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cuff protector라고 해서 골든베어만 쓸 수 있는 특허 개념으로 립 부분이 해질 수 있는 부분을 가죽으로 한 장 더 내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게 특징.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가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취급하는 varsity가 좀 특별한 점이 이 한국인 체형에 맞게 소매 기장감을 조금 줄여서 지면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을 때 딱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뭐 다채롭게 입으신다면 이렇게 트렁크랑 매칭을 하시면 좋고, 뭐 헤비한 니트웨어 뭐 매칭도 좋을 겁니다. 보시면은 뒤쪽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죠. 이게 참 좋은 점이요. 이 innerwear가 두툼해질수록 이 뒤축 원단이 앞쪽으로 이렇게 공급해주는 역할을 해요. 두터워질수록 이런 식으로 네, 여유 공간을 이렇게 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웨어하우스는 이번에 사실 저희도 varsity를 이 브랜드에서 수입한 건 처음이에요. 이 브랜드의 강점이 아무래도 되게 세심하게 이 복각한 굉장히 좀 화려한 가죽을 썼습니다. 이 니트 조직감도 굉장히 빈티지한 느낌을 잘 살렸고요. 체인 스티치입니다. 40 사이즈가 저희가 입어봤을 때 국내 100에서 102 정도 되었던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뭔가 백팩을 메고 다닐 법한 <laughs> varsity 재킷을 여유로운 코트의 innerwear로 하지, 아니면 조금 더 풍성한 다운 베스트와 매치를 한다든지, 이 고객님들의 또 취향에 따라 겨울에도 이제 중간중간에 많이 나가는. 네, 이쪽 섹션은 저희가 이제 knitwear와 데님 브랜드를 전시를 해두었어요. 아무래도 데님 가짓수가 워낙 많다 보니 이 한 섹션에서 모든 브랜드를 살펴보실 독특한 구조로 진열했고요. 주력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브랜드는 오슬로우, 그리고 또 이 수빈 코튼의 대명사 시오타, 그리고 최근 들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TCB신, 일본에서 정말 원본과 그런 복각에 충실한 저희 샵에서는 꽤나 독보적인 위치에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아, 풀카운트는 저희가 취급하지 않아요. 아, 모든 매장. <laughs> 풀카운트도 호평이 워낙 좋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데님마다 가지고 있는 매력이 굉장히 달라요. 사람의 체형마다 이 브랜드가 맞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데님 trucker는 브라이슬랜드라는 브랜드예요. 층 위에 이 브라이슬랜드라는 브랜드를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대표 모델인 105 모델, 또 107 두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요. 두 데님 같은 경우는 501을 거꾸로 해서 이제 105라는 모델명이 붙여진 모델이에요. 105 모델은 button fly를 사용을 하고요. 레귤러 스트레이트 실루엣을 표현한 제품이라면 207이라는 모델은 좀 더 쉽게 지퍼 플라이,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tapered 실루엣을 표현했습니다. 대표 모델인 오슬로 fatigue 팬츠인데 오리지널 fatigue 같은 경우는 사이드에 adjuster가 있는 게 특징인데요. 저희는 그 adjuster를 생략을 시켰어요. 이 버튼도 좀 더 빈티지한 이런 버튼을 적용시켰습니다. 오리지널 fatigue 같은 경우는 딱 쉽게 구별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adjuster가 있는 오리지널 모델이 있고 단시의 컬러는 좀 다르죠. 네, 이렇게 버튼 플라이가 적용된 게 오리지널 fatigue라면 저희 별주 모델 같은 경우는 지퍼 플라이가 적용되었어요. 백사틴 코튼을 적용시킨 소재에 조금 더 편의성을 요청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가 이번에 별주 모델로 준비해봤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저희 별주 모델은 이 105 모델과 105 black used wash 두 가지가 있어요. 프랑스의 한 쇼룸에 걸려있던 그 디렉터의 개인 소장품을 베이스로 이제 워싱을 좀 제작을 했다가, 보통 오슬로는 데미지 워싱을 잘 표현을 하지 않지만요, 이렇게 데미지 워싱들이 들어가요. 워싱이 되게 매력적이에요. 뭐 블레이저와 매칭을 해도 좋고, 오슬로는 그런 호불호가 크게 갈리지 않고 패턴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한 곳에 치우쳐져 있지 않는 중간 포지션을 잘 잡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오타는 이제 수빙 코튼이라는 소재로 만든 데님이에요. 수빙 코튼이라는 것은 섬유의 길이가 굉장히 긴 초장면을 의미합니다. 그러한 코튼 섬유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이렇게 풍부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고, 이게 엘라스틴이 들어간 것처럼 되게 편안한 착용감이 특징이에요. 여러 브랜드에서는 이렇게 one wash 다음에 보통 이런 중청 워싱으로 넘어가지만요, 시오타는 이 one wash와 중청 워싱 중간에 이런 워싱을 적용시켰어요. 세월의 흔적이 있는 그런 느낌이 강하죠. 실제 입어보면 군더더기 없이 굉장히 딱 떨어지고 세련된 느낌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TCB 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많이 주목을 받게 되었어요. 20년대, 대전판 시리즈인 40년대, 50년대, 저희 랜덤워크에서는 총 세 가지 연대를 이제 반영을 하고 있는데, 10년대 같은 경우는 정말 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 특징이고, 이런 식으로 히든 리벳이 적용된 게 특징이에요. 실의 색깔도 굉장히 좀 다채롭죠. 되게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요. 보시면 리벳도 이렇게 산화 처리나 좀 빈티지한 느낌으로 표현하는 특징이기도 하죠. 수고스러운 일을 거리낌 없이 하는 이런 브랜드를 너무 좋아합니다. 영국 노스햄턴에서 이제 설립한 브랜드인데, 싱글 발마칸을 양질의 원단과 다양한 옵션으로 볼 수 있는 유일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너무 멋있죠. 와. 영국의 덕데일 원단으로 적용시킨 모델. 저희가 기성 켄싱턴 모델보다 총장을 조금 더 늘려서 이 싱글 발마칸 스타일을 좀 더 강조시킨 모델이기도 합니다. 약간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큰 트임이 있는 게 특징이기도 하죠.
몇 사이즈?
착용하신 사이즈는 38 사이즈입니다. 네, 38 사이즈면 국내 사이즈로 100에서 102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잘 어울리시는데. 맞아요. 칼라가 너무 이렇게 높거나 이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칼라를 올리고 그 위로 스카프를 한 장 둘러주셨을 때 밸런스가 너무 잘 어울리십니다. <laughs> 보시면은 원단 라벨들이, 이거는 로하 더블 새로운 트위드가 들어가 있는 원단으로 밀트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금형주 같은 crop한 사이즈의 어떤 클래식한 실루엣이었는데 여성분들이 핑크를 입었을 때 정말 매력적인 느낌이었어요. 네, 다음은 이 마틴 선즈 브랜드입니다. 정말 독특하고 재밌는 브랜드예요. 마치무라 다이키라는 디렉터가 이제 설립한 신진 브랜드인데요. 소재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뛰어난 업체라고 볼 수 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운 캐시미어, 정말 극상의 이런 텍스처를 볼 수가 있죠. 시오타가 본래 브랜드의 설립 앞서서 SHIOTA, 시오타라고 해서 자사 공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님과는 달리 조금 더 밀리터리를 기반으로 한 fishtail 파카, 그리고 또 MA1 재킷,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업을 가지고 왔는데, 시오타는 이런 좋은 소재를 썼음에도 꽤나 가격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Fishtail 파카의 라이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퀼팅 처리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그래서부터는 저희 랜덤워크 우먼 라인 컬렉션들입니다. PB로 만든 아웃피터스라는 우먼 라인 컬렉션들은 이쪽 한쪽 섹션에서 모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랜덤워크 라이브러리가 있고 트리뷴, 저희 자체 남성 컬렉션이 있다면 여성 컬렉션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일본에서나 영국 마기 트위드 이런 소재를 사용을 하는데 국내 생산을 통해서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로 풀어낸 브랜드입니다. 남성 PB 라인 같은 경우는 랜덤워크 라이브러리 분장 블레이저와 울 플란넬 팬츠 모두 영국에서 굉장히 값비싼 폭스 브라더스 원단을 적용시켰습니다. 플란넬 계열의 부분에서는 폭스 원단을 사실 따라올 수 있는 브랜드가 없을 거라 생각해요. 굉장히 좀 밀도가 있고 실제 보온성도 굉장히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원단이기도 하죠. 다만 컬렉션인 아웃피터스 같은 경우는 국내에 생산을 하고 있지만 저희 랜덤워크 라이브러리 컬렉션들은 전부 일본에서 되게 좀 유명한 bespoke 업체에서 생산을 의뢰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계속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과거 앤디 워홀이 착용했던 재킷을 베이스로 해서 실제 원본인데 이 원본의 멀티 재킷을, 멀티 포켓 재킷을 충실하게 복각해낸 모델이기도 합니다. fishing vest에 적용될 법한 되게 다채로운 포켓들이 이목을 끄는 디자인이기도 한데요. 뭐 선글라스나 안경 같은 것들을 수납할 수 있는 이런 이제 포켓들도 주목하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후드를 또 꺼낼 수가 있는 구조이고, 이 arm sleeve도 지퍼 형식으로 탈거가 가능해요. 베스트로 연출하실 수가 있고, 이 레드 컬러의 강렬한 이 퀼팅 모델 같은 경우도 탈거해서 좀 더 가볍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대리님과 저 같은 경우는 국내 사이즈로 100을 입으니 레노마 같은 경우는 medium 사이즈가 좋으실 것 같아요. medium을 입었을 때 이런 느낌. 세계 곳곳을 방문을 하거나 탐험을 할 때 이런 입었던 재킷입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지퍼를 활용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여미는 방법. 코히어런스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저희가 취급하는 오버코트라고 한다면 사실 빠질 수가 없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보시는 모델은 쿠브라는 모델이에요. 과거 프랑스 건축가 르꼬르비지에가 한 초상 속에서 입었던 코트의 디자인을 베이스로 한 모델이고, 얇은 라펠 디자인을 적용시킨 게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침착하고 중후한 인상을 남겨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사선형의 이런 플랩 포켓이 있고 또 이렇게 turnback cuff, 약간 클래식한 이런 디자인들이 쿠브의 모델에 있어서 주목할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코히런스의 모든 코트들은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사이즈가 전개되는데, 보통 medium 사이즈는 IT 사이즈 기준 48, 국내 사이즈로는 100에서 102 정도 착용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사이즈일 거예요. medium 사이즈는 이런 느낌. 코히런스의 여러 오버코트 중에서는 기장감이 그래도 비교적 좀 짧은 타입에 속하는 코트이고, 보시면 뒤쪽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가 전개하는 코트 중에 사실 가장 고가에 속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사용된 소재 중에서는 사실 시그니처 원단이 이런 쉐브론 트위드 원단이 이 코헤런스가 널리 알려지게 되었던 원단 중 하나예요. 브랜드 디렉터 켄타로가 이런 원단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태리 방적 공장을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착용했던 그런 철학가, 소설가, 또 건축가, 여러 유명 아티스트들의 스토리가 다 담겨 있는 제품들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원단과 이런 이 패턴들, 부자재, 이 모든 것들이 디렉터의 지휘 아래에 이제 설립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 대표 모델인 또 포포라는 모델은 프랑스에서 모델로서도 활동을 하고 일본에서도 여러 활동을 했던 레오나르도 포지타가 착용했던 코트의 디자인을 또 소스로 삼은 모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착용했던 코브보다는 더 길고 이렇게 더블 사양인 모델입니다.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특유의 H자 실루엣도 굉장히 잘 살려낸 모델이기도 하죠. 마찬가지로 medium 사이즈가 잘 맞을 겁니다. 5주년 한정에 사용된 원단들, 그런 좀 특별한 아이템들이 간혹 입고되고는 하는데 현재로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우띠라는 저희가 이제 최근 들어 이제 수입한 브랜드인데요. 마찬가지로 이 재킷도 과거 르꼬르비제가 애용했던 한 레더 재킷을 베이스로 한 모델이라고 합니다. 염색의 장인 브랜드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가죽이 어떠한 공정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인디고 염색을 거칩니다. 그리고 나서 무두질 공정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염색이 이루어진 경우에는 되게 매력적인 aging을 또 경험하실 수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 세월의 흔적에 따라 이 washing이 굉장히 또 멋있게 지는 재킷이지 않을까 싶어요. 팔에 절개가 없는 것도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정말 한 장의 원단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었죠. 약간 대를 물려줄 수 있을 법한 그런 아이템이라 생각합니다.
아래층에서 보셨던 크리설리스 브랜드의 또 다른 이 아이템입니다. 켄싱턴 쇼츠라는 모델을 가장 대표 모델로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영국풍의 이런 트위드 재킷들도 굉장히 멋지게 풀어내고 있는 업체이기도 해요. 칼라 부분이라든지 안감 이런 퀼팅 사양들, 큰 아웃 포켓 디테일이 있고 pea코트처럼 이렇게 손을 지켜줄 포켓이 내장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중간중간에 스웨이드로 덧대어져 있는 이런 piping들, 이런 것들을 전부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또 이벤트를 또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주력으로 하는 knitwear들은 여기 보시는 윌리엄 로키, 가족 단위로 시작을 했던 업체가 이제 대기업이 된 회사예요. 저희와도 연이 굉장히 깊은 브랜드인데요. 질롱 lambswool, 그리고 캐시미어, 그리고 camel hair, 이 세 가지 원단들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케이블 스웨터도 빠질 수가 없죠. 캐시미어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렇게 많은 캐시미어를 썼음에도 가격대가 50만원대의 knitwear라고 한다면 이 또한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숄칼라도 들이 입는 재미를 이렇게 넣어줄 수 있는 되게 멋진 아이템이라고 보고요. 캐시미어는 그 닿는 감촉이 워낙 고급스럽고 제 풍기는 분위기도 굉장히 고급스럽긴 하지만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lambswool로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스타일링에 대한 문의가 또 많은 모델이기도 한데 가벼운 이런 롤넥을 받쳐 입고 숄을 걸쳐주신다거나 핏한 데님 trucker 같은 것들을 받쳐 입고 그 위에 숄 칼라를 입어주는 겁니다. 그런 느낌도 되게 믹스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인버티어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더플 코트를 봤을 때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입니다. 세계 최초로 reversible 코트를 만들었던 업체입니다. 빈티지를 취급하고 있는 여러 업체들에서는 사실 좀 귀하기도 하지만 인버티어의 reversible 코트들을 심심찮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가장 대표 모델인 더플 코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더플 코트 같은 경우는 실루엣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점잖은 더플 코트라고 해야 될까요? 중후한 옷 입기를 하시는 분들께 더할 나위 없는 모델이기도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렌지 계열, 또 옐로우, 그린, 풍성한 컬러들을 표현하는 것도 또 이제 재밌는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실루엣은 뉴튼 에봇이라고 해서 이 정 사이즈의 실루엣을 표현한 대표 모델이 있고, 암홀과 품이 굉장히 여유 있는 데본 relax fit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대리님과 저 같은 경우는 40 사이즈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영국식 40 사이즈는 IT48 정도에 해당하는 사이즈입니다. 국내 사이즈로는 약 100에 해당하는 사이즈겠죠. 중후한 옷 입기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뉴튼 에봇이라고 해서 약간 모던한 실루엣이기도 하죠. 이 조슈 앨리스 원단이 적용된 인버티어는 우선 밀도가 굉장히 치민 소재이기도 하고요. 보온성적인 측면도 굉장히 우수한 소재인 반면 굉장히 가벼운 무게가 특징입니다. 글렌로얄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설립한 브랜드고, 사용된 가죽의 주 원료는 보통 bridle leather라고 해서 말 안장 가죽에 쓰여지는 되게 탄탄한 가죽들로 보통 컬렉션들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매장의 4층에 위치하고 있는 이 공간에서 shop-in-shop 현재 매장을 새롭게 오픈을 했습니다. 이들이 전개하고 있는 로키 마운틴 페더베드, 또 같은 계열의 브랜드인 비갱크, 또 대표 모델인 아나토미카, 또 와쿠아의 이런 덱 슈즈 아이템들, 모든 것들을 이 공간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아나토미카에서 이제 과거 시즌에 전개하던 번 재킷이라는 모델이었어요. 이번에 아나토미카에서는 이런 헌팅 재킷이라는 모델이 만들어졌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눈독 들이고 있는 모델입니다. 올리브와 오렌지 컬러의 배색 조합으로 되게 클래식하게 표현을 한 게 특징이고요. 이런 플랩 포켓에 그리고 또 이런 티켓 포켓까지 활동성을 고려한 이런 액션 플리츠까지 이런 디테일까지 잡은 모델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대표 모델은 미국 tailored 스타일의 재킷을 표현한 제품인데요. 굉장히 영국스러운 원단이 적용되어서 저는 재밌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요. 지난 시즌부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제가 올해에도 수입하게 된 모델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뭐 데님과 separate로 연출하셔도 멋진 제품이기도 하고, chino, 뭐 올리브 컬러의 헤링본 타입의 팬츠 여러 가지 매칭하셨을 때 좋으실 겁니다. 킨지 테라모토라는 빈티지를 굉장히 사랑하는 분인데 그런 아카이브를 기반으로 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들이 저는 굉장히 깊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원본을 최대한 표현을 하되 디렉터가 생각하는 그 아주 1%적인 되게 그런 감성들을 좀 첨가한 브랜드지 않을까. 아나토미카에서는 정말 빠질 수 없는 이 reversible 코트 중 하나죠. 안감은 발수 기능이 있는 개버딘 소재, 겉감은 보온성을 지켜줄 울 소재로 적용되었습니다. 아까 인버티어라는 브랜드에서 세계 최초로 이 reversible을 만들었다고 했는데, 영국처럼 기후가 불안정한 지역에서는 울 소재가 계속 겉감으로 입게 되면 비가 올 시에는 바로 젖게 되잖아요. 뒤집어서 입었을 때 물을 튕겨내는 이런 개버딘이 주로 쓰였습니다. 몸에서 떨어지는 그 실루엣도 되게 매력적이기도 하고요. 디자인은 굉장히 단순한데 풍기는 분위기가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A자로 떨어지는 디자인을 보여줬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또 이런 느낌이고요. 다른 레이블인 로키 마운틴 페더베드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본래 미국에서 설립된 브랜드였으나 킨지 테라모토 빈티지 컬렉터가 이 브랜드의 판권을 구매를 한 다음에 일본에서 되게 수준 높은 메이킹으로 이제 생산하고 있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실제 빈티지 샵에서 이 제품의 원본을 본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디자인이 정말 똑같더라고요. <laughs> 특히나 저는 이 로키에서 풀어내는 에메랄드라는 컬러가 되게 인상 깊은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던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로키 마운틴은 미국 빈티지가 생각보다 귀하다고 해요. 근데 그 당대에서 굉장히 희소 가치가 높았던 그 에메랄드 컬러를 또 브랜드 측에서 이 표현한 모델이기도 해요. 사이즈는 어떤 아이템들은 미디움과 라지로 전개를 하기도 하고 어떤 아이템들은 40, 42, 44, 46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됩니다. 아마 국내 100에 준하는 미디움 사이즈가 좋으실 거예요. 네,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을 때 딱 이런 느낌입니다. 풍성한 암홀이라든지 가슴부가 가로로 굉장히 넓은 타입의 코트들, 이런 아이템들과 매칭을 했을 때 좀 되게 좋지 않을까.
전 요즘에 이렇게 약간 꼬아주는 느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정답은 없다고 생각해요. 손님들이 오셨을 때는 정말 멀리서 어려운 시간을 내서 저의 집에 와준 저의 절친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얘기를 하다 보면 정말 재미난 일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모델이 이 NS 재킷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Nice Stuffin의 약자인데요. 원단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포근하게 입기 좋은 재킷입니다. 스페이스의 눕시 같은 개념으로 기장감이 crop하고 품은 풍성한 그런 느낌이기도 하죠. 약간 침낭 같은 느낌으로 수납할 수 있는 구조이기도 해요. 랜덤워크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컬러는 gray 컬러와 brown 컬러입니다. Volcanic gray 같은 느낌으로 약간 matte한 느낌의 특징이죠. 국내 사이즈로는 약 100에 준하는 40 사이즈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운이 사실 몸에 밀착되면서 저는 그 보온성을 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몸과 다운이 닿는 거리가 가까울수록 보온성이 더 뛰어나다. 그래도 어느 정도 다운이 압착되면서 적어도 몸을 좀 감싸주는 이런 실루엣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60이 넘으신 분께서 이 NS 재킷을 구매하셨던 사례도 있었고요. 고등학생 자녀분께 이제 선물해주는 사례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이런 빈티지한 감성들이 연령대를 크게 이제 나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로키마운틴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 크리스티 라인들이에요. 베스트와 sleeve가 있는 재킷 버전 두 가지로 만들어지고요. 천연 양모이고요. 칼라본을 올려서 이 보온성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요크 디자인 같은 경우는 한 장의 가죽으로 이 어깨 표현을 살린 게 특징이에요. 나중에는 경량 변화를 또 기대할 수 있는 디자인이기도 하죠. Layered 스타일을 항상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원단의 특징이 있거나 좀 패턴이 담긴 스웨터, 약간 포인트를 줄 만한 이너웨어와 함께 매칭을 하신다면 위트 있는 스타일링 완성되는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연출하실 수가 있죠. 네, 베스트를 시작으로 제품이 마음에 드시면 다음에는 크리스티 재킷 라인으로 넘어오시는 거죠. 이 브랜드를 저는 이제까지 한 5년 정도 경험을 해봤을 때 다운이 크게 삐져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워낙 밀도가 이 나일론 쉘, 나일론 쉘 안에 다운을 바로 주입하는 그런 making인데, 다운의 풍성함은 그대로 살아있으면서 또 가죽 부분은 또 어느 정도 저만의 경량 변화가 생기고, 생각보다 오염에 대한 내성이 강해서 관리적인 부분도 굉장히 수월하고 방면으로 저는 되게 매력적이었던, 베스트였던 것 같습니다. 이 와쿠아라는 브랜드가 또 있습니다. 반스랑 비슷하지만 측면에서 보시면 앞코가 살짝 올라와 있죠. 스페리의 탑사이더라는 아이템을 베이스로 한 모델인데, 또한 이제 빈티지 아카이브 형식으로 시작한 저희가 전개하는 유일한 deck shoes 브랜드죠. 앞쪽에 있는 vamp가 굉장히 길게 빠져 있어요. 그리고 아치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 이제 대리님께서 물어봐 주셨던 이 데님 재킷은 저희가 전개하고 있는 브라이슬랜드라는 브랜드입니다. 133 데님 재킷이라고 해서 1세대 리바이스를 베이스로 한 모델이에요. 극적으로 짧은 기장감을 표현한다든지 카키의 요소들을 뚜렷하게 보여주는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스티치 색깔도 서로 다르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133 데님 진이 보유하고 있고, 레드 탭을 사용을 하는 게 상표권 위반으로 해서 이제 법적 분쟁까지 갔던 사례들도 많은데, 리바이스에서도 이제 그런 소송을 함에 있어서 그 브랜드의 인지도에 따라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수입한 지는 아직 얼마 되지 않은 브랜드인데 앞으로의 미래가 굉장히 촉망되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서로 좋아하는 것들을 고객님들과 함께 공유를 하고 문화적인 부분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이 공간을 지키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안목이 높은 분들도 많으시고 하니 저는 이쪽에서 서로 좋아하는 것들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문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